요거 맨밥에도 비벼 먹어도 맛있건데, 어떻게 보면 젓갈의 꽃이 자하젓이네요.
네. 어, 근데 얘는 자하젓 정말 특별한 젓갈.
음. 엄청 맛있어. 와. 야, 말로만 듣던 자하네, 이게 자하. 야, 이게 진짜 좀 작고 이쁘게 생겼네, 얘들은. 짝까나니. 이걸 소금물로 한번 잘 씻어야 된답니다. 자주 색깔 나고 자한갑다, 이것이.
나중에 더 숙성되면 아주 붉은색, 보라색에 가깝게 색이 나거든요.
음. 예.
돼요.
채 거르고. 자. 우리나라 염장 문화 대단해. 이거 어떻게 또 새우도 철철이 다르게 이렇게 하고.
그러니까요. 유월에 육젓, 가을에 추젓 다 들어봤죠?
예.
어, 근데 얘는 자하젓 정말 특별한 젓갈.
음. 그러니까 옛부터 이것이 워낙 그 어른들도 이걸 귀하게 써갖고 어른 밥상에만 들어갔다 되게.
네. 근데 이게 자, 잡는 시기가 딱 정해져 있어서 팔월 달에서 시월 달 초에만 잡힌다고 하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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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옛날에 다 어머님이 하던 것을 이게 해보려는 게 좋네. 예, 이렇게 널찍감치 이렇게 해갖고, 이렇게 해갖고 한번 뒤적뒤적 해갖고요.
네.
자가 엄청 부드럽네, 이게. 이런 다른 새우들 보면 이렇게 뻗이거든. 막 수염도 걸리고, 이거 뭐
걸리는 게 별로 없죠.
걸리는 게 없이 그냥 아주
그래서 나중에 잘 삭으면 형태가 거의 없어진대요.
그, 그, 예. 소금은 아까 잘 씻었고, 이거 그냥 소라, 소라 요거. 야, 이거 뿔소라, 이거 소라 좋은 건데.
네, 참소라.
참소라. 아, 나 잘 익어. 여기가 원래 좋은 데인데 이거, 이거 나는 먹을라, 이거. 음.
전복하고 소라하고 이렇게 자하고 만나면, 야, 그 자체로 그냥 엄청난 열량, 아니 아미노산에다가 좋은 재료들이 해갖고 그 입맛 없을 때도 좋지만 체했을 때라든지 그렇게 비상약으로도 먹고 그랬다대, 진짜로.
맞아요. 젓갈이 옛날에는 소화제 역할도 했고 지금도 젓갈 먹으면 우리가 속이 편하잖아요.
예. 예. 어떻게 보면 젓갈의 꽃이 자하젓이네요. 예?
네.
저 융, 저기 뭐냐, 해산물만 들어가면 안 된 게 밭의 인삼인데 이게, 이게 전 세계 염장 문화가 있지만은 이 우리 어르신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하고 그 영양이 균일하게 돼 있어요. 이게 생각해보니까.
그러니까 오이나 가지 같은 것도 절여놨다가 겨울에 동치미 같은 거, 예, 뭐 석박지 담을 때 활용할 수도 있고 하니까 염장이 발달할 수밖에 없죠.
어? 예. 이거 뭐든지 이뻐야 맛있어. 모양도 예쁘고 정성.
정성이 예쁘다는 것 자체가 정성이야.
예, 맞지. 야, 이거 진짜 가격으로도 비싼 거네. 이것은 벌써 이 전복에다 사, 소라에다가 이걸 이걸 아우, 이, 이, 이 자체로도 군침이 도네.
네, 네.
아, 소금을 좀 더 넣어도 상관없겠다. 이게.
네, 조금 더 넣어요.
예.
왜냐하면 어, 무하고 오이에서 더 이제 수분이 빠지니까 싱거워지니까 엉망이 터져요.
그렇죠. 예.
강하지 않으니까.
기름종이로. 이것을 또 땅에다 묻어야 된답니다. 자젓이 몇 달 걸린다고? 한 석 달 정도? 기다림의 미학이네. 이걸 이렇게 정성껏 한 것을 또 이렇게 땅에다가 여기다가 또 뭐, 뭐 안 생기라고 뭐 해야지 아니요? 뭐 저기 맹회를 여기다 위에다 싹 한번 해주라던데, 기록에 보니까. 이 이유가 있더만 어르신들이. 예, 예, 예. 젓갈은 어둡고 서늘한 데서 익어야 해요, 여기. 살짝 지푸라기 해갖고 햇빛 안 들게 해주고, 이것도 날리면 안 된 게 뭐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잘 익을 거야, 이렇게.
잘 익길 바랍니다. 선조들의 지혜요. 아이고, 곰삭은 자하젓이 완성돼서 왔어요. 여기서 이제 무쳐야지, 이제. 된 것 같아요?
네.
아, 색깔 좋네. 잘 익었네. 딱.
붉은색이 돼서
큰 게 말이야.
면발에서 맛있는 냄새가.
참, 곰삭은 게,
네.
어우, 향이 좋네, 이것도. 야, 참깨를 아끼, 아끼지 말고, 그냥. 아, 또 향이 그냥, 이 향, 저 향 섞어갖고 맛난 향이 올라오네. 야, 이게 예전에 그 연세 많은 어르신들이나 그 윗상에다 줬다던데 <laughs> 젊은 애들 못 먹겠대요. 비싸갖고 귀해갖고 진짜.
그렇죠.
예, 정말 이거 전복에다가 소라에다가 뭐 자하젓도 워낙 자체가 귀하고.
재료가 다 귀한
야, 요걸, 요걸 이제 밥 쓱쓱 비벼서 먹어도 그냥 아, 좋다. 자, 자 여기다 놓고 이게 싱거운 게 시원한 역을 더 넣어서.
네, 간을 더 맞춰요. 이게 새우젓국으로 자하젓으로 간을 맞추면 어, 개운하면서도 부드럽고 맑아서 좋아요.
아, 이거 무엇이 이렇게 막네 진짜.
네.
요거 맨밥에 또 비벼 먹어도 맛있건데 이거. 응? 진짜 맛있어요.
네.
와, 서해안의 바다와 호남평야가 만났네. 응? 뭔 일이야 이거. 엄청 맛있어. 와.